기회비용. 모든 것을 다 갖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겠지만 살다 보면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. 그 순간은 물건을 고르는 일에서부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일까지 다양할 것이다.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은 뒤부터는 그에 따른 기회비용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었다. 가장 큰 고민은 금전적인 부분으로 무시할 수 없는 문제다. 앞서 말했듯 나는 매달 꼬박꼬박 받던 안정적인 급여를 뒤로하고 내 꿈을 이루기 위해 퇴사했다. 누구라도 이 급여라는 기회비용 앞에서 쉽사리 결정을 내리기 힘들다. 실생활과 가장 밀접한 부분이기 때문에 집안 식구를 책임지는 가장의 경우라면 급여라는 기회비용을 쉽게 무시하지 못하는 꿈 같은 이야기다. 한편 가장이라 해도 식구들의 응원과 도움을 받아 과감하게 도전하는 사람도 분명 있을 것이다. 나라고 왜 돈의 중요성을 몰랐을까? 남들보다 알면 더 잘 알았지 모르진 않았다. 다만 그 조건 앞에서 나를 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았다. 돈이 없다면 꿈을 버려야 할까? 예전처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사라지지 않을까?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시도해봐야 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들이 나를 돈보다 꿈 쪽으로 움직이게 만들었다. 그는 또 비행의 여러 가지 방법을 배웠다. 그 때문에 치른 대가를 그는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았다. 갈매기 조나단을 통해 내 인생을 짧게나마 돌아볼 수 있었다. 동료들과 어울리고 싶은 마음과 할 수 있겠느냐는 질타를 누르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끝없이 도전하고 노력했던 조나단. 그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겪어낼 수밖에 없는 어려움이 뒤따른다는 걸 알게 되었다. 내 꿈을 위해 나는 얼마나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지, 그동안 나는 잘해왔는지를 돌이켜보게 되었다. 하지만 나는 당장 눈앞에 닥친 어려움에도 쉽게 좌절했었다. 열심히 하려는데 왜 마음처럼 되지 않는지 자신을 나무라 할 때도 있었다. 당연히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과정들을 애써 부정하려 했었다. 내가 갈 길의 어려움을 정리하기 위해 내가 처한 현실을 들여다보았다. 직장 생활하면서 다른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얼마의 돈이 필요한지 먼저 계산해 보았었다. 내가 시작할 새로운 일은 직장 생활과 병행할 수 없는 일이었기에 직장을 그만두고 받을 퇴직금을 새로운 꿈을 위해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.